하온아, 엄마 갖다 줘야지. 와, 우리 시온이 하온이가 도와줘서 빨래가 잘 널었어요. 자, 우리 집에 꼬꼬댁 있어요. 꼬꼬댁 보러 가자.
꼬꼬댁 보러 가자.
꼬꼬댁, 꼬꼬꼬꼬. 새벽에 어찌나 울어대든지 아주. <laughs> 꼬꼬댁, 꼬꼬야, 꼬꼬. 꼬꼬야, 안녕.
꼬꼬 안녕.
여기 잘 보면 공작도 보여요. 공작. 공작도 있어요. 연으로 키우실까? 멍뭉이, 멍뭉이. 꼬리를 흔들면 반갑다는 뜻이에요, 하온아. 저기 귀여운 멍멍이 또 있어.
또 있어.
자, 어제는 강진만 생태공원 갔고 오늘은 강진 호수공원에 왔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전남. 생명의 땅 전남. 자, 정약용 선생님입니다. 정약용 선생님.
강진, 강진은 다 정약용이야. 아니, 아니.
강진의 정약용 아니면 영랑입니다.
애들도 오늘 약간 피곤해요. 근데 여기 밖에 나온 지 좀 돼가지고 진짜 되게 피곤해하네. 지금 시온이 꾸벅꾸벅 졸고 있어.
자, 여기 공원은 어, 개랑 올 수 있고 이게 휠체어가 다닐 수 있는 그런 길 같아요. 어, 호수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와, 이뻐요. 예쁜 호수예요. 어, 와, 뭐야?
현아, 저기 뭐야?
물이에요. 아, 와, 이쁘다. 초록초록한 산책길이에요.
후, 불어봐, 시온아.
후,
우와. 자.
후. 여기 내려가 볼 수가 있네요. 시온아, 아빠랑 내려가 보자. 한 발, 한 발. 와, 가까이서 호수를 보니 더 좋아요. 와, 호수공원 놀이터 멋지다. <laughs> 화이팅! 등산 화이팅! 화이팅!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세요. 우와, 슝! 까꿍! 슝! 오, 빨리 오세요.
우와! 악어다, 악어. 악어 미끄럼틀 타러 가볼까요? 악어 안녕. 어, 악어 입으로 들어가 보세요. 우와, 빠이빠이. 내려가세요. 다 내려왔다. 악어 입으로 한번 더 가보세요. 저쪽 악어 입. 그렇지. 아, 악어 입으로 한번 더. 우와. 까꿍 까꿍. 하온이는 어디 있어요? 우와, 계곡이 너무 이뻐요. 길이 예쁘고 호숫가가 다니기가 좋아요. 그런데 이런 데가 계단인 점은 조금 아쉬워요. 저기 내려가서 애들하고 사진 찍어보고 싶은데 우리는 유모차라서 내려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런 길이 조금 개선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이제 하온이 점심 먹으러 가요. 갑진갈비라는 곳인데 와, 유명한 곳인가 봐요. 이미 예약이 돼갖고 오십 분 만에 나와야 된대요. 뭐 예약을 안 했으니까 빨리 먹고 들어갑시다. 나 가자. 자, 냉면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고깃집에 맛있는 냉면? 음, 물회, 물회는 단일 메뉴 같아. 단일 메뉴 같아. 오징어도 진짜 많고 맛있어요.
아, 그렇네.
음. 고기가 두꺼워서 진짜 맛있어요. 후식냉면을 안 시킬 수가 없네. 음.
스테이크 갈비라서 다른 점이 있나요?
음. 네? 아, 두꺼워서 스테이크형 갈비인가 보다.
아, 그런가 봐.
갈비가 두꺼워서 맛있어요.
시원이 졸려요.
아, 너무 졸려. 시원 얼른 가자.
갈비가 진짜 맛있어요. 해주세요.
시온이 하온이 자는 동안 엄마 아빠가 열심히 불어서 실내 물 풀장을 만들었습니다. 시온아, 하온이 얼른 깨워. 빨리 놀게. 하온아 일어나. 하온아 일어나. 놀자. 우와, 재밌다요. 미끄럼틀이에요. 타보세요. 타봐. 슝 슝. 우와, 잘했다요. 공 놔보세요. 공 놔. 르르르. 와.
시온이는 미끄럼틀이 제일 재밌고, 슝! 시온아! 슝! 하온이는 물을 받아서 자기 몸에 뿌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슝 출발. 엄마랑 같이. 아빠 손, 아빠 손 잡고 해. 아, 아빠랑 같이 해. 자, 같이 슝 슝. 엄마가 해주신 맛있는 미역국 먹으면서 저녁 보내고 있어요. 맛있어요. 시원해, 맛있어? 도구 써, 도구. 최고! <laughs> 그래요. 자, 오늘 저녁을 마무리하는 창평국밥이라는 가게에서 국밥 포장했고요. 강진에서 파는 생막걸리예요.
병영식당.
병영, 네.
병영이 되게 막걸리가 유명한가 봐.
네. 강진 막걸리 두 개 있던데 또 다른 것도 먹어볼게요. 막걸리 맛. 아, 음, 달아. 어, 시원해. 너무 맛있어요. 국밥은 몇 숟갈 먹었는데 처음엔 돼지 누린내가 좀 난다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까 음, 적응하니까 어떤 맛인지 좀 알겠어요.
옛날 시장 맛이야.
옛날 시장 진짜 손맛, 이 김치들도 완전 푹 삭혀갖고 진짜 맛있어요. 음, 김치가 맛있어요, 김치가. 음.